아, 그게 말이야.
오랜만입니다. 노성철입니다. 많이 놀라셨죠? 아이, 또 우리 사장님 오랜만에 놀래켜드리려고 제가 주접 좀 떨었습니다. 아이, 수염 하나 없다고 <laughs> 날씨가 다 춥다, 야! 아, 그리고 저번에 제 투자금 2억, 그 6억으로 불려주신 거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요.
아니, 그때는
아, 그리고 여기 제 친구는 5억? 그러니까 5억이면 3배, 15억.
5억이요?
맞잖아요. 그쵸?
아, 예. 그 배당금 기본이 3배가 맞긴 한데, 아, 그게.
맞죠? <laughs> 친구야! <laughs> 우리 이제 물건 확인하러 가자! <laughs>